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한국 미드웨스트대학교 두뇌상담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홍 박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네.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너무나 복된 시간, 행복한 시간이고요.
<laughs> 네.
자, 오늘 이 믿음의 부부를 저희가 모시고 이 시간 이제 5주차 진행할 텐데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박사님.
네.
오늘 저희가 주제를 삼았는데요.
네네.
어떤 주제였죠?
네, 오늘 주제는 자녀교육, 가정과 교육의 주춧돌.
그렇죠.
네, 자녀교육에 대한 문제를 한번 다뤄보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부부가 있는데요.
네.
부부가 또 싸울 일이 없다가도 그러나 갈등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자녀 교육에 대한 철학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이 때문에 다퉜다가 화해도 하지만 또 아이 때문에 다투는 일들이 더 많이 또 만들어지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네, 그 부분을 한번 짚어보자고요.
자, 오늘 전상오 장로님, 박은희 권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와, 그래요. 자, 먼저 저는 전 장로님 또 권사님 여쭤보고 싶은 게 두 분은 자녀가 지금 어떻게 있으세요? 우리 권사님 말씀 주신다면 자녀가 어떻게 되십니까?
10년 만에 기도로 태어난 쌍둥이 딸이 있습니다.
와, 쌍둥이 딸이요?
네.
지금은 연배가 그럼 어떻게 되나요? 나이가?
제가 39에 아이를 낳아서요.
예.
지금은 28살입니다.
이야, 28.
네.
그래서 엄마 아빠를 보면서 빨리 결혼하고 싶다는 바로 그 딸.
네. 결혼하면 다 저희처럼 사는 줄 알고 빨리
남자도 없는데 예식장 먼저 정하려고 하는 딸.
아까 언뜻 듣기로 내년에 꼭 결혼하겠다라는.
네. 기도 본인이 그렇게 기도합니다.
네.
내년에 꼭 결혼하겠다고.
좋아요. 아니 그런데 자, 아이가 클수록 또 많이 싸우게 되는 또 그런 이유들도 있고요. 이 교육에 대한 철학들, 두 분도 갈등이 없다 할지라도 이 교육에 대해서 또 자녀를 가르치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의견이 다를 수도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또 쌍둥이잖아요.
예, 쌍둥이.
쌍둥이는 또 자기들끼리 이게 애매하거든요. 서열이. 그러니까 아이들끼리 다툴 때 이럴 때는 또 부모가 입장 곤란하거든요.
우리 장로님 좀 어떠셨어요?
네.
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아내가 또 유아교육자다 보니까 아이들 네네 이제 아이들 교육만큼은 이제 아빠가 나서서 하는 것보다 이제 엄마에게 거의 맡기는 스타일이고.
우리 권사님이? 여러분 여기서 좀 아셔야 될 게 우리 권사님이요 40년 유아교육 전문가고 교수님이세요.
네.
아, 지금 벌써 어쩐지 모르고 예, 말씀 이해되시죠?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장로님은 전폭적으로 이제 맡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셨던 거죠?
네.
야,
많이 맡기죠, 저한테.
오,
네. 그래서 저는 더 지혜롭게 해야 된다 하는 마음을 갖죠. 왜냐하면 남편이 전적으로 저한테 맡기고 지지하는 쪽인데 제가 지혜롭게 양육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부담감은 좀 가지면서 하고 있고, 물론 의논은 하죠.
예.
거의 저하고 일치되더라고요. 저를 존중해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저기 남편은 우리 아이들을 꼭 이렇게 이야기해요. 큰 아이가 지수고 작은 아이가 지연인데 지수 아빠 이렇게 부르지 않게 해요. 그리고 본인도 저 지수 지연이 아빠입니다 하고 두 아이의 이름을 꼭 불러줘요. 내가 왜 보통 맏이 아이를 부르잖아요. 누가 아빠 하고요. 근데 저는 지수 지연이 아빠입니다. 지수 지연이를 똑같이 불러주고 똑같이 대해주죠.
야.
조금의 편견 없이.
아니 지금 쌍둥이가 이제 어쨌든 태어났고요.
네.
그런데 40년 이제 자녀 교육, 그러니까 유아 교육에서 이렇게 하셨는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제까지는 내가 남의 자녀를 내 자녀처럼 키웠잖아요.
네.
그런데 10년 만에 어렵게 이제 자녀가 생겼고 이제 우리 자녀가 생긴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쌍둥이가 거의 두 명이나.
네. 네.
그러면 뭔가 좀 마음가짐이나 이게 남의 자녀와 또 내 자녀는 뭔가 좀 마음이 다를 것 같은.
특히 이제 10년 만에 낳았으면 과하게 과잉보호할 수도 있거든요.
네.
특히 아빠 입장에서는 딸이니 보기만 해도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럴 수도 있고.
그러면 거기서 또 과잉보호해서 버릇없이 키울 수도 있고 막 이렇게 됐을 것 같은데 제가 이 두 자녀를 잘 알거든요.
그러니까. 응.
참 이쁘게 잘 컸어요.
예.
그러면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과잉보호 안 하시던가요? 우리 장로님?
안 해요. 안 하고 절대적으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존중해 주는 것은 굉장히 잘하셔요. 그래도 과잉 보호는 어렸을 때부터 없었고요. 저는 우리 아이 아닌 아이도 하나님 자녀라라고 생각을 하고 그동안 유아교육을 했고요. 우리 아이도 하나님 자녀다. 그래서 아이 칭찬을 할 때는 정말 제 자녀이기 때문에 칭찬하는 게 아니고요.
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제가 딸들한테 직접적으로 칭찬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우리 아이나 또 우리 원에 있는 아이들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마음으로 똑같이 양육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 특별히 잘하고 이런 거 없이 뭐든지 스스로 하고 의견 존중해주고 우리 유치원의 아이들처럼 큰 소리 지르지 않고.
쉽지 않거든요.
지금 많은 유치원 원장님들께서 또 도전 받으실 것 같은데요.
이게 말은 쉬운데. <laughs> 네, 네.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네, 이게 말은 쉽지만 아무리 하나님의 자녀로 동등하게 본다고 해도 내가 배 아파서 난 아이와 다른 아이는 똑같이 한다는 건 사실은 사람인데 쉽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그렇죠.
야. 그러나 이 마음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이신지.
더 놀라운 사실은 내 아이니까 이뻐서 칭찬하는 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성품을 보고 칭찬했다는 거는 사실 많은 분들이 도전받아야 될 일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 교육 중에 의견 충돌이 생길 때 우리 장로님 어떻게 좀 조율을 좀 하셨 좀 조율의 비결 뭐 있을까요?
예.
의견 충돌 같은 거는 이제 저희가 그 교육적인 것은 맡기는 입장이라고 그랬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관점의 차이긴 한데 나는 이제 아이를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엄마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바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이제 그랬을 때는 거의 그냥 당신이 얘기하는 게 훨씬 현명하다.
포기하라.
예, 이렇게 왜냐하면은
<laughs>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는 특히 우리 쌍둥이 애들 앞에서 이거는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이 좀 같이 느껴야 될 부분이라고 봐요.
이건 지켜주라.
네네. 자녀들 앞에서 절대 아빠를 이렇게 자존감을 깔아 낮추는 행위는 특히 언어적인 거. 아빠가 그렇죠, 그렇죠.
엄마가 아빠 욕을 하는 거, 뭐 이런 거.
아빠가 또 엄마를 봤을 때 아들을 뭐든 딸이든 엄마의 인격을 존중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네.
아이들은 아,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서로 서로 이렇게 인격적으로 존중하는구나 이 모습을 봐야 되는데 간혹 가다가 이제 그 엄마 앞에서 잘못된 모습을 보고 바로 직설적으로 나쁜 언어 표현이 있다든 그러면 아이들이 그 영향을 바로 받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아이들 언어 표현을 보면은 아파트 단지 내에 그 가정 환경을 다는 알 수 없지만 일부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네, 네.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가 유아 때부터 가르치는 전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교육을 기본생활 습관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기본생활 습관이라고 하는 자체가 뭐냐면 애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기본생활 습관의 본을 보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이가 보는 데서 아까처럼 아내를 이렇게 무시하거나 그렇게 자녀 교육시키면 안 된다고 하거나 또 아이를 훈육하고 있는 아빠를 무시하거나 함부로 하거나 이렇게 되면 아이는 이미 정체성이 흔들려 버리죠. 그러면 아이는 둘 중에 한 사람은 틀리다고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근데 늘 엄마가 잔소리가 많다 그러면 아빠는 늘 틀린 사람.
그렇죠.
그럼 아빠는 부족한 사람이 되죠. 그럼 아빠의 말에 대한 권위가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아이는 엄마 편이 되겠죠. 엄마와 둘이 편이 돼서 아빠는 적이 되겠죠. 자, 이런 집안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무심코 이제 하는 행동들이 아이가 뭐 어린 아이가 뭐 설마 뭐 이런 생각을 해서 함부로 하는데 결국은 그 안에 다 그대로 쌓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오늘 아마 이런 부분들도 아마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에는 또 유아교육에 있었기 때문에 더 아마 이렇게 더 중점적으로 교육하지 않으셨을까 하는데, 근데 오늘 여러분 저희가 이 주제가 가정교육, 특별히 부부가 하나 된 교육 철학을 좀 가져보자, 뭐 이런 좀 주제를 삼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철학 중에 이 부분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잘 자라고 있는 친구를 이렇게 훈육하고, 아니 이렇게 양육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해가 됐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자녀가 실수했거나 지금 방황하고 있을 때 이제 부모로서 또 어떻게 또 풀어가셨는지, 또 어떻게 좀 풀어가면 좋겠는지 한번 그 부분도 먼저 우리 권사님 여쭤보고 싶어요.
네.
예.
우리도 실수 참 많이 하잖아요. 성인이 되었어도. 근데 아이들도 그런 계기가 한 번씩은 꼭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도 있었는데 기다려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너는 지금 왜 이러니? 이렇게 하면 안 돼가 아니라 함께 기도하면서 좀 기다려주고 그 마음을 읽어주는 거예요. 잔소리하고 넌 이거 잘못된 거야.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때 그 갈등이 바로 바뀌지는 않아요. 그리고 물론 어렸을 때와의 교육과 조금 성장했을 때의 교육은 다르겠지만 조금 성장해서 다 알아듣고 아이가 다 알 수 있을 때에는 정말 기도하면서 내가 기다릴게.
예.
너는 그런 아이가 아니야. 엄마는 알고 있어. 너 그렇지 않다는 거. 그렇지만 지금 많이 갈등하고 있구나. 힘들구나. 기다려줄게. 다시 너 위치로 돌아오길 바래. 하나님이 꼭 그렇게 해주실 거야. 그렇게 하면서 좀 부드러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윽박지르지 않고.
이게
이런 말은 박사님, 이게 실제 지금 하신 말이 우리 가정에서 지금 하고 있나요?
네, 네. 지금 특히 이제 어떤 엄마들이 이 말을 듣고 바로 실천해야 되냐면 중2병 걸린 아이의 엄마.
예.
네, 중2병 아이 걸린 아이 엄마들은 아이를 가르치거나 훈육하거나 이게 일도 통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아이들에게 가장 소중한 말은 지금처럼 엄마가 널 믿어. 넌 그런 애가 아니야. 엄마 넌 기다려줄 수 있어. 이 말이 그 어떤 무기보다도 가장 큰 아이들을 변화시키고 크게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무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의 입장에서는요, 지금 이 말이요, 안 해봤던 사람들은 저거는 무슨 영화 속의 대사인가?
네.
저는 그렇게 한 번도 이 대화를 안 써본 가정에서는 저거는 영화에서 하는 거지, 저걸 진짜 현실에서 한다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그 엄마는 어려서부터 양육의 방법이 달랐거든요. 내가 훈육을 해야 되는데 그 훈육을 잔소리가 훈육이라고 생각을 해서 끊임없이 어머니가 애가 하는 일에 대해서 터치하고 터치하고 계속 이렇게 간 엄마는 아이가 어떤 모순된 행동을 하면 그걸 기다려주거나 참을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얼마나 너한테 이랬는데 너한테 기대를 걸었는데 너가 이럴 수 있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너가 엄마한테 배신할 수 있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아이는 그런 말로 바뀌는 게 아니라 나는 너를 믿어. 엄마는 너를 기다려줄 수 있어. 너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자, 이런 이야기는 정말 핵폭탄처럼 큰 무기가 돼서 이 아이 가슴에 내려앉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왜? 지금 현재 나를 보려면 지금까지 나를 봐야 되거든요. 그럼 지금까지 나와 아이는 어떤 관계였었냐라고 하는 거고, 우리 부부가 지금을 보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 부부는 사소한 일이 있었을 때 어떻게 했는가 보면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가겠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인꼬부부를 모신 거는, 아, 우리가 그럼 저렇게 되려면 지금부터 저렇게 될 수는 없지만 한번 작은 거 하나부터 조금씩 바꿔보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두 분을 모신 거잖아요.
예.
그렇듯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아이에게 이렇게 못했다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조금씩 아이의 입장에서 기다려주고 들어주고 격려하고 하는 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지금 당장 그 힘이 없지만 앞으로 꾸준히 그 힘을 만들어 가자는 거죠.
장로님 한번 한 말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 장로님.
<laughs>
예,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계실 건데요.
네, 네.
예, 자녀 문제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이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 때는 사실은 그냥 낳기만 하면은 스스로 다 <laughs> 컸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도 행복했고 예, 너무나 좋았는데 요즘에는 많이 배우고 가르치면서도 행복지수가 상당히 떨어진 것을 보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근데 거기에는 이제 엄마의 역할도 크지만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빠로서 어떻게 해야 되겠냐라고 물어본다면은
네.
예.
많이 놀아주는 거.
많이 놀아줘요.
예, 네, 네. 근데 그것도 관심이에요.
그렇죠. 네.
한 예로 이제 우리 딸이 이제 차를 가지고 다녀요.
네.
예.
근데 요를 보니까 차를 한번 보니까 이제 게이지가 이렇게 살짝 내려가 있어.
어.
근데 거기서 기름을 한번 넣어주면 굉장히 좋아해요.
어.
예, 아빠가 오늘 기름 한번 넣어줄까?
<laughs> 네.
그래서 세차를 같이 해 또 딸하고.
어.
그러면 아이들은 대화가 따로 필요 없어요.
네.
그 자체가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아빠가 딸이 필요한 것이 너 뭐가 있어? 그러면 애들은 대화를 안 해요. 근데 아빠가 이미 알고 그걸 틈새를 가지고 이렇게 접근한다고 그러면 아이들은 소통을 하게 되고, 한 예로 예, 보통 이제 딸을 가지게 되면은 밤늦게 들어오면은 많이 걱정되잖아요.
네.
저도 딸을 키우다 보니까. 근데 10시까지 와야 되는데 11시, 12시도 안 와.
그렇죠. 어.
그때 보통 일반 아빠들은 시계를 보면서 시계가 지금 몇 시인데 이렇게 할 수
정신이 있어.
<laughs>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해요.
어떻게 해요?
저도 이제
오토매틱.
그 아파트에 제가 살고 있는데 중문이 있어요.
응. 어.
네.
현관문
예, 예, 예.
네.
어.
열면은 중문이 있고 딸이 이제 번호를 딱딱딱 누르면은 문을 쭉 열어줘요.
어.
제가 저거로 오토매틱.
자동문.
현관에 딱 들어오면은 손으로 문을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제가. 그럼 아빠가, 그럼 딸이 오토매틱 오토매틱 들어온 거예요.
아.
그래서 늦는 이유를 얘기 안 하고 그럼 딸이 막 오토매틱 우리 아빠가 오토매틱 해줬네
어.
네.
그러면서 왜 늦었어 지수야 그러면은 얘기를 해요.
어.
근데 그 얘기 들어보기 전에 부모의 마음은 왜 뭐라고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 어.
무조건 뭐라고 하고 보는 거예요. 걱정하는 마음을 먼저 들어주고 아 그랬구나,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나는 네가 10시 안에 들어와야만이 아빠는 잠을 잘 수 있어. 그 마음 알지?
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근데 무조건 맹목적으로 잘못된 것만 보고 뭐라고 하면은 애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야.
저는 저기서 많이 놀아주려고 노력을 해요. 자전거를 같이 탄다든가 이렇게 세차를 같이 한다든가 집안 청소를 같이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두 개 다 똑같이 양쪽, 그러니까 늦게 들어올 때 막 뭐라고 하는 부모나 지금 장로님처럼 문을 열어주는 부모나 공통점 뭐냐?
예, 예.
둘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똑같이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화가 나고 불안해서 더 짜증이 내고 그런 건데, 방법론에 대해서 상당히 지혜롭게 방법론을 설정을 하신 거고, 보통은 이미 내가 기다리면서 10시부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점점 점점 화가 치밀으죠. 11시가 되고 12시가 다 되면 그때부터 욕이 나올 랑말랑 하고 있다가 들어오는 순간 폭발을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자, 이런 것과 지금 전혀 다른 방법을 사용을 해서 어차피 똑같이 사랑하는 방법인데, 또 하나는 아이와 함께 놀아준다는 거는 어떤 부모도 다 알아요. 근데 왜 못 놀아주냐라고 하면은 너무 힘들어서요. 지쳐 있잖아요.
힘들죠.
애들이 놀아주는 게요, 뭐 10분 놀아주는 게 아니잖아. 한도 끝도 놀아달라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그럼 왜 힘드냐? 나는 돈 벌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떤 게 더 소중한가를 보라는 거죠. 더 소중한 거, 중요한 걸 따지면 돈 버는 게 중요하냐, 자식이 중요하냐. 자, 이렇게 보면은 자식하고 놀아주는 게 행복한데 그거를 의무감을 갖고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30분이다 그런데 아이는 1시간 놀으려고 하니까 그다음부터 이제 아빠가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거죠.
야.
그러니까 참 지혜로운 방법을 같이 사랑임에도 불구하고 참 지혜롭게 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자녀들은 우리 일관성을 느끼게 될 것 같고, 우리 자녀가 실수하거나 또 방황했을 때도 아마 이런 또 철학을 갖고 나아가는 우리 부모님이 계시다면, 이제 항상 우리 이제 젊은 부부들은 그런 말을 할 것 같아요. 진짜 그러면 그렇게 한다고 진짜 잘 자라요? 이런 질문.
그렇죠.
진짜로요?
네.
아, 아닐 것 같은데 라는 질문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두 분이 한번 또 그렇게 마무리를 한번 번씩 해주시면서 이 시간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이유가 돼요. 저기 증인입니다. 젊은 어머님들께, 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관성도 있어야 되겠지만 엄마 아빠가 기분에 따라 내가 이렇게 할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왜 오늘은 이렇게 똑같이 했는데 왜 화를 내지? 그럼 아이들도 그 판단력이 흐려져요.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대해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존중해 주는 것 같아요.
존중.
아이가 한 살이든 아니에요. 뱃속에 있을 때부터도 존중해야 되고요. 태어나자마자부터도 계속 존중해 줘야 돼요. 아이들은 다 알 수 있거든요. 그 존중해 주는 것이 이어져서 얘네들이 성년이 될 때까지 존중이 되는 거죠. 어느 날 녀석 머리 다 컸네? 이제 존중해 줘야지. 그때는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뱃속에 있을 때부터 지금부터, 지금 0세, 뭐 1세 어머님들 계시겠지만 그 부모님들은 지금부터 존중해 주는 거예요. 그럼 그게 연결이 되어서 청년 시절에도 그게 부모도 자연스럽게 존중하게 되고 그 아이도 남을 존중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고 그 변화 속에서 부모까지도 존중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이들을 존중하면서 이제 길러왔는데 지금 많이 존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장로님 마지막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뭐 이하 동문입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자녀 교육은 그냥 다 이하동문이시구만.
예, 예.
다 교육은 딱 그 안 해.
네. 네. 네.
<laughs> 아, 너무 아름다운데요. 박사님 오늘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아까 일률적이어야 된다는 말을 저도 참 공감하는 이유가 늦게 들어왔는데 어느 날은 그냥 두고 어느 날은 어머니가 뭐라고 하면 그다음부터 아이는 어떤 애가 되냐면 눈치 보는 아이가 됩니다. 오늘 내가 늦게 들어왔는데 오늘 엄마 기분이 어떤가, 이제 눈치를 보죠. 어제는 괜찮았고 그저께는 혼났고, 그럼 눈치를 보는 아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률적으로 한다는 건 상당히 중요한 거고, 늘 제가 자녀 교육에서 가장 첫 번째 하는 얘기가 뭐냐면 개하고 살면 개가 되고 늑대하고 살면 늑대가 된다는 거. 그러니까 어떤 가정에서 사느냐가 사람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며느리 고를 때는 그 집안에 며느리를 보는 게 아니라 누굴 봐라?
엄마.
어머니를 봐라. 왜? 이거는 100% 진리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에 지켜본 아이를 봤을 때도 정말 엄마 아빠의 일도 부끄럽지 않도록 아이들이 그렇게 잘 자라고 인격적으로 잘 크고 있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역시 교육은 진리다라고 하는 걸 느꼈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오늘 극동방송 좋은 아침입니다. 인간 수업 시간입니다. 여러분께서 각자마다 상황이 있고 우리의 자녀 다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육의 여러 또 철학들이나 이 진리의 이 부분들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라도 가슴에 안고 오늘 유익한 시간 되시면 좋겠고요. 오늘 이 시간 링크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아마 또 갈등 속에 있는 또 자녀 교육으로 힘들어하신 분들에게도 이 따뜻한 음성을 여러분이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샵 1069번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로 인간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영상 링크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되겠어요. 인간 수업 지금까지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했고요. 전상오 장로님, 박은희 권사님과 같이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Good.